아.
오늘 성남의 예상 최고 기온은 삼십이 도, 최저 기온은 십구 도이며 곳에 따라 구름이 끼겠습니다.
헐.
현재 기온은 이십 도이며 안개가 끼어 있습니다.
더워서 옷을 정장은 못 입고 이렇게만 입고 나갑니다. 애들은 도대체 어떻게 이 날씨에 수업 들을 수가 있는 거지? 마스크를 끼고 지금 시간이 다섯 시 오십 분. 와, 애들 마스크 끼고 다니면 진짜 힘들겠다. 벌써 날씨가 이런데. 와. 오늘은 사실은 저의 찐 생일입니다. 생일에 아이들을 맞게 되다니 설레기도 하고 애들 방역에 신경을 써야 되니까 좀 정신을 차리고 철저하게 이번 한 주를 보내려고 합니다. 날씨가 약간 흐린 것 같아요. 현재 시간 일곱 시 이 분. 오늘 학교에 제일 먼저 들어오는 게 목표인데 과연 누가 와 있을지 궁금합니다. 학교에는 이렇게 좋은 문구가 현수막으로 걸려 있어요. 그럼 오늘 유월 팔일 일 학년들 등교개학 하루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교무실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자, 열화상 카메라가 아직 안 내려왔으니까 온도를 재보도록 할게요. 이거 어떻게 쓰는 거지? 어. 제 온도는 삼십육 점 육 도. 결과지에 적도록 하겠습니다. 유월 팔일. 자, 제가 있는 교무실로 들어왔습니다. 어, 전기 낭비하지 맙시다. 참고로 저희는 아침에는 중앙현관에서 교직원 그리고 학생들이 온도를 재고, 점심때는 급식실에 열화상 카메라를 옮겨서 온도를 재고 있습니다. 와보니까 아까 날씨는 흐렸는데 날씨가 꽤 좋아진 것 같습니다. 환기를 시키고 음. 자, 컴퓨터를 켜고 오늘 할 일들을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합시다. 아, 손선풍기가 부족해서 스탠드형 선풍기를 샀습니다. 온라인 과제 때 과제를 열심히 한 학생들에게 줄 선물입니다. 냉장고에 넣어 볼게요. 또 시원할 때 주는 게 좋겠죠? 학교에서 먹지는 못해도. 자, 이제 과제를 안 한 학생들, 그리고 과제를 잘한 학생들을 확인하기 위해, 그리고 오늘 할 일을 준비해서 뽑아놓기 위해 자리에 앉았습니다. 뭔가 설레기도 하고 긴장되기도 하고. 얘들아, 과제 좀 잘내. 출결이 중요하니까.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만나게 돼서 굉장히 반갑습니다. 이제 유월이 되어 여러분들이 지금 교탁에 있는 것들은 하고 사물함 뒤에다 배정을 해놨어요. 자기 이름이 붙은 사물함을 사용하고 이런 식으로. 너무 빨라. 시간이 부족한데. 하, 오늘 하루가 어떻게 갔는지. 아침에 아이들에게 지금 할 걸 미리 준비해서 갔었는데, 첫 시간이니까 그래도 등교 계약해서 아침 준비까지 다 해놓고 영상도 찍고, 아, 이제 이 정도는 잘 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했는데 들어가 보니까 그걸 안 가져온 거죠. 헐. 그래서 그냥 했습니다. 아침에 역시 준비를 해놓길 잘했죠. 음, 그리고 애들이 중간에 여기 들어오면서 어, 파카쌤이다! 이래가지고 파카파카 이렇게 했습니다. 첫 수업 시간에 학생들을 보니까 굉장히 기분이 새롭더라고요. 그리고 오늘 하루는 정할 게 굉장히 많아서 시간도 빨리 흘렀고, 학생들 첫날이라서 음, 좀 방역이나 이런 거 걱정이었는데 급식도 직접 데리고 다니면서 확인해 본 결과 그래도 이 정도면 좀 신경을 써서 쉬는 시간마다 가고 일주를 잘 보내면 그래도 학생들이 잘 따라와 주는 편이라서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학생들 오랜만에 보니까 굉장히 기분이 새롭네요. 역시 학생이 와야 학교가 빛나는 것 같습니다.
응? 응. 나 바본가? 그리고 아까 학생증을 만들었어요. 학생들한테 사진 받은 걸로만. 그래서 그 학생증 사진이 들어간 학생증. 짠! 자, 아이들의 학생증을 나눠줄 예정입니다. 학생증을 받는 아이들의 기분은 어떨까요? 직장인들이 목에 거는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 저의 생일날이라서 열심히 하루를 보냈는데 이 하루를 보람있게 보냈다는 느낌도 들고, 아무래도 브이로그 촬영을 하다 보니까 좀 더 신경 써서 하루를 보내려는 그런 마음가짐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런 점은 좀 장점인 것 같아요. 이렇게 열심히 하면 누가 아냐고요? 바로 내가 알고 여러분이 알잖아요. 만 명 같은 구독자 한 명씩 칠십칠 명이니까 칠십칠만 명이 저의 열심히 하는 생활을 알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내가 알고 있으니까. 마지막으로 집에 가기 전에 내일 쓸 인쇄 출력물이 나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정말 갈 거예요. 갈 겁니다. 집에 갈 거라고요.